강민 선물을 고르러 가봅시다.
이미 왔지만.
응. 일단 색깔 보러 가자. 랑콤.
그래, 랑콤?
응.
뭔가 랑콤은 강민이가 쓰기에는 좀 나이가 있어 보이긴 하는데. <laughs> 아이라인까지 그린 게 너무 웃겨.
네. 아, 지우지 말고 온 거다. 색깔 보고.
아니야, 근데 색깔은 얼추 다 맞아. 우리 딱 좋은데? 이걸로, 응, 이걸로 주세요.
네. 이걸로 주세요. 케이스는 어떤 걸로?
저 한정판으로다가.
한정판. 네.
강민아, 너가 원하던 게 오른쪽이었길 빈다.
아, 뭐야. <laughs> 그래. 선물 포장. 어, 네, 해드릴게요. 깔끔하게.
어, 깔끔.
신속 구매 완료.
어. Forever Glow Cushion New Look Edition. 내 핸드폰 어디 갔지 했는데 이게 내 핸드폰이었다.
맞아. 저거야? 확실히 정리?
아, 저거.
저거. 케이크를 봐봐. 요거를 요거 비춰주면 안 돼?
아니요.
프랑보이즈 어때?
맛있겠지? 맛있겠다고? 알겠어.
아이, 국수 먹고 싶으니까 이거 살게. <laughs>
선물. <laughs> 스물여섯 살이요. 좋겠다. 스물여섯 하고 싶어요. 나 걔 스물다섯이야.
근데 항상 여유분을 가져가야 돼. 언니가 다 결제해.
알겠어. 얼마, 아, 잠시만요.
아, 별거 아닌데 힘들다.
맞아. 나는 피로가 두 배. <laughs>
어. 얼마 몇 시간 기다렸어?
강민아, 사랑해.
무슨 마스크 아니야? 나 마기꾼인가 봐.
안녕하세요. 내렸을 때 똑같, 그러니까 이 딱 생각하던 느낌이거든?
안녕하세요.
근데 약간, 어, 다른 사람이 있긴 해.
맞아, 맞아. 확실히 있어.
나는 회사에서 그런 얘기 많이 들었어.
뭐?
생각보다 입이 작으시.
<laughs> 아니, 아, 보통 평균 입으로 생각했는데 이제 바뀌니까 작은 입인 거야.
<laughs> 그러니까 평균, 그러니까 평균 입으로 생각했는데 그거야 반토막이 나오니까, 어.
<laughs> 입이 저렇게 작은 사람이 있어?
여기까지 바른 건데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순간. 언니 입 가지고 놀릴 때.
그래,
우리 이제 너에게로 출발.
너에게로 간다.
마음을 채우는 푸짐한 이거 봐.
만두. 만두. 마음을 채우는 푸짐한 만두.
우리 배를 채우는 푸짐한 만두.
푸짐한 만두.
금강산 도시 구경. 만두 먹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한 입씩 먹자. 뭐든.
<laughs> 맛있어.
음! 웃긴 거 말해줄까? 내 한 입 너무 작지 않아? <laughs> 새우 꼬리만 먹어.
맞아. 아, 이거 한 입씩 먹으면 개손해야. <laughs>
<laughs> 내 손에.
양심적으로 한 입 해줄게.
음.
음!
맛있지, 맛있지, 이거.
음!
그냥 다 먹어보세요, 그냥.
음!
나도 맛 봤어. 강민이 브이로그는 약간 먹방으로. <laughs> 새우는. 음! 음! 아니, 이것도 꽤 맵다. 이 정도, 이, 이 정도 한 이십 분만 떠들면 없어져.
음! 너무 맛있어. 새우가, 새우가 씹혀.
먹어도 돼, 먹어도 돼?
음! 용케, 용케 한 입에 다 먹었네.
엄청. <laughs> 야, 너 쪽 조명이 거의 먹방 조명 <laughs> 봤어? 아, 할. <laughs> 음, 야, 대박이다. 그 사람의 구강 모양을 확인할 수 있어, 만두로.
잘 버리고 올게. 에스컬레이터 옆에 있을 것 같아. 잠시 들어주세요.
이때라시.
간다.
너에게로 간다.
아니, 송강 잘, 그냥 잘생긴 게 아니잖아. 송강 개 잘생겼잖아.
<laughs> 어, 그지? 딱 네 말이 맞아. 그냥 잘생긴 게 보통 생긴 게 아니야.
어. 그렇게 생각했는데 송강은 진짜 잘생겼어.
걔는 진짜 잘생겼어.
감사합니다.
네. 멋있는 표정 짓고 있어. 지금 내가 열심히 찍고 있으니까.
얼빵이 같은 표정밖에 못 짓겠어요.
<laughs> 안 돼, 얼빵이 안 돼.
왜냐면 얼빵이 수준이어가지고요. 멋있는 표정 못 지어요. 못 지어요.
얼빵, 얼빵이 안 돼. 거의.
거의 로봇.
보인다, 보인다. 아, 귀여워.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안녕.
안녕하세요.
들어, 들어. 뒤로 타세요.
네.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아, 아, 아. 축하합니다. 잠깐 빼주라, 이거.
우리 집 앞에서 만난 생일.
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줘서 너무 고맙습니다.
리믹스다.
오늘 아침부터 분주하셨겠어요? 안 분주했어요?
벌써 이미 오늘 하루 마, 많은 걸 했어.
가, 다 갔어. <laughs> 체력 다 씀.
많은 걸 했어? 몇 시간 만났어?
우리는 아, 아침 또 새벽부터 만났지.
<laughs>
Happy birthday to you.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강민 머리도 하고 그새.
아, 머리. 나 진짜 나도 오늘 일찍 일어났거든 사실? 나 진짜 왜 미쳤나봐. 이제 이 지리적으로 가깝다는 게 사람을 이렇게 무디게 만듭니다. 약속 시간에.
음, 아,
응.
<laughs>
감히 이 느낌 처음 느껴보잖아.
맞아.
아니 그냥 너한테 맞추려고.
먹었어. 응.
아 그래? 두 시면은 카페 갔다가 저녁을 먹는 게 좋겠죠?
좋아. 어디 카페로 갈까요?
어디까지 갈까요?
이름 알려주세요.
그 아니 동편 동편마을이라고 카페가 좀 괜찮은 모여있는 곳이 있는데.
아, 동편마을 카페 거리? 어, 카페 진짜 많아.
어,
동편마을 카페 거리로 갈게요.
근데 오늘 사람이 없어 밖에.
맞아.
없다고?
어, 어.
어, 길에 뻥뻥 뚫렸어.
서울에도 사람이 없고 여기도 사람이 없고.
다 어디 갔대?
어.
괜찮은데?
고국의 마음을 기리며 우리만 이러고 있나 봐.
아 같이 암살이라도 볼까 영화?
우리만 이러고 있나 봐. 자, 그러면 일단 어.
일점하에.
카페에 갑시다.
<laughs> 생일이라 말 생일이라 말 안 했어.
어. 응.
카페에 갑시다. 고고. <laughs>
고고. 혜윤이가 차분하니 음, 호들갑 안 떨고 완전 잘하던데.
맞아.
응.
호들갑 오늘 하나도 없어.
그러면은 어디서 출발했어?
신세계 본점.
이제 서프라이즈는 없는 거지.
<laughs>
그죠.
아, 너무 귀여워.
이런 느낌이네요. 아, 여기 안 가봤다.
고고 가자. 바닥 조심.
어, 먹다 이런 거 좋아해. 하면 말한 거 하면 안 돼?
나는 과일도 괜찮고 딸기도 괜찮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딸.
과일. 네가 좀 골라. 과일이랑 딸기랑. 어, 그럼 난 하고.
나 아메리카노.
아, 그래요? 네.
이게 너 거 같고.
이거 마셔.
내 거예요.
내 거 마셔. 내 주머니는 없어.
그래, 헷갈리니까.
우와, 되게 퐁신하다.
근데 여기 근데 질이 되게 괜찮다. 이게 하나만. 정말 이거 너무 익숙해. 나는 영상 찍고 있고 너네들 폰, 폰 만지고 있고. 나 이거 너무 좋아해. 나 그냥 중년의 여성 남성 우리 어머니들이 하트 한 답, 하트 한 답 치고 소금 한 꼬집 하면 나 진짜 흥분해.
너무 귀여워.
어, 너무 귀여워.
고집, 고집백숙도 괜찮고요.
찾는 척하면서 지금 처음 보는 거야.
음, 지금 파악 중. 왜?
아니, 아니. 내가 메시지를 남겼어.
아, 히히비비 언니?
어, 이희빈? 뭐 있어?
내가 면접 보고 괜히 경쟁심 들게 먼저 줄 서는 거 아니야?
그루브 타자.
제일 좋은 자리.
아.
그
노래는 진짜 많이 들었어.
나 이거 많이 봤어. 조금 그러니까 조금 핑크빛이다.
네,
짠.
팔십 년대 초, 이천 년대 초 출생한 밀레니얼 세대.
참, 이, 이, 이 참치 いただきます。食べてみる。
너 진짜 맛있어.
맛있어요.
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강민이 생일 축하합니다. 우리 강민이 꼭 기자 되게 해주세요.
아, 근데 지금 이거 찍는 사람 반대로 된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불타오르고 있어요.
에어컨 바람이.
촌놈이.
어, 그래요?
생일 축하합니다.
고맙습니다. 우여곡절에 이르는, 어머.
와. 축하해.
감사해요.
선물은
아, 선물은 여기 있습니다.
와.
무려.
무려 디올이네요? 열어볼까요?
네.
자, 한번 열어볼게요. 사실 내가 뭐 갖고 싶다고 얘기하긴 했는데
그 중에서도 좀 스페셜하게 가봤어.
맞아, 우리 고르
아, 그래.
내 거 중에 최, 아니.
거의 구하기 힘들걸 이거 지금?
아, 뭔데?
아니, 보면 알아. 아니, 본 적이 있을라나?
팩트 중에 최고.
어.
아씨.
우리가 왜 거기까지 갔겠니? 그 많고 많은 데 중에.
열어보겠습니다. 하하하하하.
축하합니다.
아.
축하합니다. 강민이 생일을 축하합니다.
어, 좀 안 예쁘게 뜯겼네요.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강민이 생일을 축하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려
뭔가요?
크리스찬 디올에서 한정판으로 나온다는 오블리크 쿠션입니다.
어머, 어머, 어머. <laughs> 예쁘다. 헐랭. 대박. 헐, 너무 예쁘다.
어디 어디
취향이에요?
네, 아니 이런- 어, 어딜 가나 나는 화장품만큼은 디올 쓴다.
난 디올이다.
거, 거울 열어봐요. 그리고 거울 속으로 네가 보게 네가 보게 해줘.
극한의 컨셉 중. 여기에 세 명이 보이는 건 어때?
보일 수 있을까요?
나 보여?
한 명밖에 안 보여.
멀리서 잡으면 여기서 잡으면 멀리서 잡아야겠네.
줘봐 줘봐 줘봐.
되고 너랑 나랑.
깨. 사랑해 강민아 안녕.